안녕하세요. 여보나게임중입니다. 벌써 얼리 액세스를 지나서 정식 오픈일이 왔네요. 저는 이 일 아침에 얼리 액세스 오픈하자마자 달려서 스토리 다 밀고 엔드 컨텐츠 이것저것 즐겨보면서 출시 전부터 연구해왔던 빌드들 검증도 해봤는데요. 먼저 스토리 미는 데 있어서는 초반부터 핵심 전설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얼음파편 빌드가 사냥 속도 면에서 타 빌드보다 압도적으로 빨라서 정석적인 스타트 빌드에 가깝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 얼음파편 빌드는 이전 영상에서 알아봤으니까 우측 위 카드에 뜬 영상에서 확인하시고, 이번 영상에서는 오십 레벨 이후에 여러 전설이나 고유템들의 부가 옵션까지 확보하고 활용할 수 있는 감전 속성 빌드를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가져온 감전 빌드는 궁극기인 불안정한 전류로 폭딜이 가능하고 연쇄 번개, 구상 번개, 번개줄기 등 어떤 스킬에 더 투자하고 구성을 맞추냐에 따라 다수의 적을 상대하는 데 더 좋아질 수도 있고 보스전 또는 소수와의 전투가 강해질 수도 있는 빌드입니다. 게임이 출시된 지 얼마 안 돼서 이것저것 선택지를 드리는 것보다 딱 정해서 이렇게 스킬을 찍으면 됩니다 하고 정해드리는 게 편하실 테니까 한 가지로 딱 정해서 빌드 설명드리고 뒷부분의 선택지에 대한 내용을 조금 다뤄볼게요. 보스전까지 보고 스킬 트리로 넘어가겠습니다. 스킬 트리 보겠습니다. 원소술사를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이라면 일 레벨부터 스토리 밀면서 스킬을 어떻게 찍어야 되는지 이전 영상에 자세하게 올려놨으니까 그 영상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기본 스킬은 쿨 타임 감소를 시켜주는 전기채찍과 극대화 확률을 올려주는 벼락불 중에 벼락불을 채용해줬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선택지에 대해서는 뒷부분에서 다룰 테니까 일단은 따라와 주세요. 연쇄 번개 찍고 번개줄기는 하나만 찍어줍니다. 순간이동은 원래 피해 감소 옵션을 썼었는데 밸런스 패치가 되면서 감소 시간이 오 초에서 삼 초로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이걸 쓰게 됐습니다. 그리고 패시브 스킬들 찍어주고 번개창은 기절시키는 용도로 일 렙만 주고 구상번개 오 레벨까지 찍고 패시브 삼으로 다 찍어주고 궁극기도 찍어주고 핵심 지속 효과에서 넘치는 에너지까지 찍어주면 끝입니다. 빌드 메커니즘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번개줄기에 관통 효과를 추가시켜주는 고유 아이템 람 에센스의 지팡이랑 조건부로 극대화 확률을 올려주는 애수의 가보라는 신발이 필요한데, 지팡이는 스토리 막바지에 확정으로 드랍되는 것 같고 혹시 아니라면 열심히 파밍. 사냥할 때 스킬 세팅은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번개줄기의 마법부여 효과가 적을 기절시키면 확률적으로 번개줄기가 시전되는 건데, 번개창이랑 구상번개에 기절 효과가 있고 패시브에 보시면 격동, 여기에도 기절 효과가 있어서 다수의 적에게 효과적인 광역딜을 할 수 있고, 이 연쇄 번개가 소수의 적한테 강한 딜을 하면서 짜릿한 에너지를 생성하는데, 이 짜릿한 에너지는 자체적으로 딜도 하고, 또 다시 패시브 보면 원기의 도관 효과로 마나 수급도 해주고 넘치는 에너지 효과로 쿨감까지 시켜줍니다. 이외에도 여러가지 패시브들의 효과가 서로 시너지를 내주니까 한 번씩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스킬 사이클은 적을 만났다 하면은 구상번개랑 번개창 쓰고 피하기로 애수의 가보 극대화 확률 증가 효과 받아주면서 적 사이로 들어가서 연쇄번개로 딜을 하면 되는데, 연쇄번개 사이사이에 벼락불 섞어줘서 극대화 확률 증가랑 이 효율의 위상 마나 소모량 감소 효과까지 받아주시면 됩니다. 이 불안정한 전류는 쿨마다 대충 써도 되고, 어차피 소수의 적은 쉽게 정리되고 정예가 섞인 다수의 적을 만나면 짜릿한 에너지가 쏟아져서 쿨이 금방 돕니다. 보스전은 마법부여의 번개줄기, 구상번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위상 세팅 보겠습니다. 무기에 람 에센의 지팡이, 신발에 애수의 갑옷, 반지에 보스전의 효과가 좋은 재충전의 위상 끼고 다른 하나에 효율의 위상 껴주면 되는데, 극대화 확률을 많이 챙겨서 사냥할 때 짜릿한 에너지로 마나 수급이 잘 된다 하시면 딜각인으로 압도적인 전류에 이거 끼시거나 전화 응집의 위상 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목걸이는 끊어지지 않는 끈에 목걸이 착용해주시고 장갑에 중력의 위상 들어주시면 됩니다. 방어 각인은, 방어 각인은 투구, 가슴, 바지에 취향껏 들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이렇게 들어줬습니다. 그리고 아이템 옵션은 극대화 확률, 그리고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이런 게 들어가는 부위는 최대한 챙겨주고 나머지는 해당되는 스킬이나 저희가 사용하는 스킬, 나머지는 이 빌드에서 사용하는 스킬이나 효과를 받을 수 있는 피해 증가 옵션을 챙겨주면 됩니다. 정복자 보드는 전설 노드에서 멈추지 않는 전도, 이걸 향해서 찍어나가면 되고, 문양 홈에 장착하는 거는 충전이나 극대화 확률 올려주는 걸로 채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 문양은 만렙 컨텐츠인 인장던전을 통해서 계속 강화해 나갈 수 있어서 인장던전을 꾸준히 돌아주셔야 돼요. 마지막으로 감전빌드 선택지에 대해서 조금 다뤄볼게요. 이 벼락불은 이제 전기채찍이랑 해서 장단점이 있는데, 벼락불 같은 경우는 치명타를 올려주니까 짜릿한 에너지도 잘 나오고 데미지도 올라가게 돼요. 그리고 전기채찍은 쿨감을 시켜주니까 궁극기를 조금 더 자주 사용하고 번개창이나 텔레포트도 조금 더 자주 사용할 수 있겠죠. 근데 조금 이것도 너프 먹어서 약간 미미하긴 한데, 이 전기채찍의 큰 단점이 스킬을 쓸 때마다 시프트를 계속 눌러줘야 돼요. 이게 사거리가 짧아서 그냥 클릭을 해버리면은 몹한테 다가가느라 스킬을 안 쓰거든요. 그래서 불편한데 이 벼락불은 그런 단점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 채용해줬고요, 저는.
그리고 궁극기, 궁극기를 쓰면은 연쇄번개랑 번개줄기랑 번개창이랑 구상번개 이렇게 네 개가 계속 나가잖아요, 무작위로. 근데 번개창은 제외하고 이 구상번개랑 번개줄기랑 연쇄번개 이 세 개에서 두 가지 정도를 메인으로 딜을 할 거를 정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이 구상번개를 쓰기 때문에 장갑에다가 이 중력의 위상을 껴준 거고요. 만약에 뭐 번개줄기만 쓰실 거다 그러면은 연쇄번개 빼고 번개줄기 올려주고 이제 다른 패시브 같은 거 몇 개 찍으면서 각인도 살짝 바꿔주면 되고요. 바꿀 만한 각인들이 다 있어요. 이 어떤 스킬을 주로 쓰냐에 따라서. 그래서 그렇게 바꿔주시면 되고, 나중 가면은 아이템 옵션 세팅 같은 거 다 하시면은 불안정한 전류가 쿨이 엄청 줄어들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아예 이 번개줄기를 빼고 궁극기 쿨 타임을 빨리 돌려서 그걸로 잡몹들 다수의 적도 상대하는 방법도 있고, 이 번개창을 아예 뭐 데미지로 쓰고 그런 빌드도 있고, 번개줄기를 아예 메인으로 쓰신다 하면은 이 비르의 숙련 찍고 플레이 하셔도 되는데, 그러면 이제 스킬 다른 패시브도 조금 달라지겠죠. 근데 이거는 이제 보스전에서 마땅히 쓸만한 스킬이 없어서 보스전에서 데미지가 많이 부족하니까 지금 이 빌드가 밸런스가 잘 잡힌 빌드 같아요. 앞으로 영상 끝나기 전에 짤막한 팁을 하나씩 넣어볼까 하는데, 오늘의 꿀팁.